아름다운 풍경에 마음이 쉬어가는 경상북도 천년사찰 여행기 탑 12. 저장해놓고 경상북도 가면 꼭 방문해보세요. 1. 원효대사가 창건한 사찰로 역사가 깊고 풍광이 뛰어난 사찰 봉화 청량사. 2. 우리나라 최고의 목조 건물 금각전이 있는 국보 사찰 안동 봉정사. 3. 비구니 수도 도량으로 시원한 계곡과 운치가 있는 사찰 김천 청암사. 4. 1년에 3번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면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경산갓바위. 5. 무량수전과 소조여래좌상이 유명한 화엄종 대표 사찰 영주 부석사. 6. 신라시대 석굴사원으로 선무도 수행을 하는 한국의 소림사 경주 골굴사. 7. 신라 김유신이 삼국통일을 기도하던 사찰로 국보로 지정된 마애불상군이 있는 경주 신선사. 8. 의상대사가 창건한 천년고찰로 800m 고지에 자리하여 경치가 아름다운 봉화축서사. 9. 소백산에 자리한 천년고찰로 국보로 지정된 윤장대를 보유한 예천 용문사. 10. 한국 최대 비구니 교육도량으로 9개의 보물과 문화재를 볼 수 있는 청도 운문사. 11. 팔공산에 위치한 사찰로 안개가 겹겹이 물결처럼 흐르는 영천 은해사. 12. 어느 계절에 가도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는 김천 직지사.